아직 애기이기도 하고. 지금 밖에 있나요? 네, 지금 원래 제 방이 짜장이의 주 나와바리였는데 이제 제가 이걸 하려면은 돌아다녀야 되는데 짜장이가 또 여기 익숙해졌다 했잖아요. 그래서 아까도 막 너무 뛰어다녀서 막 <gasps> 발로 모르고 이렇게 밀어버리고 이래가지고 지금 다른 방에 엄마한테 부탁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짜장이와 엄마가 방에서 좀 무서워하더라고. 또 다른 곳이라고. 같은 집인데. <laughs> 같은 집인데 무슨 여기 벽이 있는 것 마냥 방 밖을 못 나가. 그래서 방 밖에 제가 서가지고 짜장이 이리 오자, 여기 여기 이리 오자 이랬는데 <laughs> 이러면서 뭐나 왜 너무 웃겨. <laughs> 문 활짝 열어놓고 내가 이렇게 있는데 못 오더라고요. 무섭나 봐. 그러니까 너무 귀엽죠. 애기 진짜 순해가지고. 아, 맞아요.